노션, 에버노트 활용법, 그 전에 꼭 잡아야 할 체계화 사고 팬데믹, 행복한 브레인. 노션, 에버노트 활용법, 그 전에 꼭 잡아야 할 체계화 사고 팬데믹. 디지털 노마드들의 화려한 노션 템플릿, 업무 효율을 극대화하는 에버노트 사용법. 유튜브와 블로그에는 수많은 도구 활용법이 넘쳐나지만 정작 이를 적용한 많은 사람들이 좌절을 경험합니다. 왜 나만 이렇게 사용하기 힘들지? 라고 생각한다면 그 이유는 도구가 아닌 사고방식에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무엇보다 먼저 길러야 할 체계화 사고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A. 도구에 매몰된 세상, 우리가 놓치고 있는 본질, 화려한 템플릿의 함정. 한 달 계획을 세우기 위해 노션 템플릿을 찾느라 세 시간을 보낸 경험이 있으신가요? 완벽한 디지털 가계부를 만들기 위해 에버노트 사용법을 배우느라 주말을 통째로 날린 적은요? 이것은 도구의 함정에 빠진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문제는 도구 자체가 아닙니다. 도구를 사용하기도 전에 그 도구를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한 사고의 체계가 없이 도구부터 찾는 우리의 습관이 문제입니다. 도구는 확장기, 창조기가 아니다. 노션이나 에버노트는 원래 없던 체계를 창조해주는 마법의 도구가 아닙니다. 단지 당신 머릿속에 이미 존재하는 체계를 확장하고 구체화해주는 도구일 뿐입니다. 머릿속에 체계가 없으면 아무리 훌륭한 도구도 단순한 쓰레기 저장소로 전락하고 맙니다. B. 체계화 사고의 다섯 가지 핵심 원칙. 일. 분류보다 연결에 집중하라. 체계화의 본질은 분류가 아닌 연결에 있습니다. 단순히 문서를 폴더에 나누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른 정보 사이에 의미 있는 연결고리를 발견하는 것이 진정한 체계화 사고입니다. 예를 들어 프로젝트 A 보고서와 고객 B 피드백은 별개의 문서가 아닙니다. 이 두 정보는 제품 개선을 위한 인사이트라는 하나의 이야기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체계화 사고를 가진 사람은 이러한 연결고리를 발견하고 활용합니다. 이 유연성과 확장성을 고려하라. 완벽하게 고정된 체계는 금방 무너집니다. 성장하는 생명체처럼 호흡하고 진화하는 체계를 설계해야 합니다. 오늘 만든 시스템이 내일의 새로운 상황을 수용할 수 있을지 항상 질문하세요. 이 체계에 새로운 정보가 들어와도 잘 작동할까? 육 개월 후에도 이 구조가 유효할까? 이러한 질문들은 단단하지만 유연한 사고 체계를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삼. 목적 지향적 사고를 갖춰라. 왜 이 정보를 체계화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서 시작하세요. 단순히 정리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정보를 통해 무엇을 이루고자 하는지가 명확해야 합니다. 정보 체계화의 목적은 빠른 의사결정을 위해, 창의적인 아이디어 발상을 위해, 지식의 누적과 발전을 위해, 목적이 명확할수록 체계는 더 효과적으로 설계됩니다. 사. 단순함의 미학을 이해하라. 복잡한 시스템은 실패하기 쉽습니다. 체계화의 궁극적인 목표는 복잡한 것을 단순하게 만드는 것이지 단순한 것을 복잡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이 요소 없이도 시스템이 작동할까? 더 간단하게 표현할 수는 없을까? 불필요한 복잡성을 제거하는 것이 체계화 사고의 핵심 능력입니다. 오. 실행과 피드백의 순환고리를 만들어라. 체계화는 단순한 설계가 아닌 설계, 실행, 피드백, 재설계의 연속적인 과정입니다. 책상 앞에서 완벽한 체계를 설계하는 것보다 일단 실행해보고 부족한 점을 보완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C. 체계화 사고 훈련법. 일. 메모장 한 장으로 시작하는 사고 정리. 노션이나 에버노트를 켜기 전에 메모장 한 장을 펴고 다음 질문에 답해보세요. 내가 정말로 관리해야 할 정보는 무엇인가? 이 정보들을 어떻게 연결하면 더 큰 통찰을 얻을 수 있을까? 내가 가장 자주 접하는 정보의 흐름은 어떤가? 이 왜를 오 번 반복하기. 모든 체계화 결정에 대해 왜를 오 번 연속으로 질문해보세요.
왜 이 정보를 분류해야 하나? 빠르게 찾기 위해. 왜 빠르게 찾아야 하나? 의사결정을 위해. 왜 의사결정을 해야 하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왜 문제를 해결해야 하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왜 목표를 달성해야 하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이 과정을 통해 체계화의 본질적 목적을 이해하게 됩니다. 삼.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의 점진적 전환. 스케치북이나 화이트보드를 활용해 시각적으로 체계를 설계해보세요. 아날로그 도구는 생각의 유연성을 높여주고 수정과 개선을 용이하게 합니다. 여기서 안정된 구조가 나온 후에야 비로소 디지털 도구로 옮기는 것이 좋습니다. 사. 일상에서의 패턴 발견 훈련. 주변의 모든 것에서 체계와 패턴을 발견하는 훈련을 하세요. 슈퍼마켓의 상품 진열 방식, 도서관의 책 분류 체계, 지하철 노선도 설계 원리. 이러한 관찰은 체계화 사고의 근육을 키워줍니다. D. 체계화 사고가 만들어내는 실제 변화, 의사결정의 질적 향상. 체계화 사고를 가진 사람은 정보를 단순히 저장하는 것이 아니라 정보 사이의 관계를 이해합니다. 이는 더 나은 의사결정으로 이어집니다. 예를 들어 A 데이터와 B 데이터의 연관성을 이해하면 더 통찰력 있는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창의성의 발현. 무질서한 정보 더미에서는 창의성이 나오기 어렵습니다. 잘 정리된 체계 속에서만 새로운 연결고리가 발견되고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탄생합니다. 체계화 사고는 창의성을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발현시키는 토대를 제공합니다. 스트레스 감소와 정신적 여유. 머릿속에 체계가 자리 잡히면 정보의 홍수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모든 정보가 제자리를 찾고 필요할 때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확신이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 이. 도구와 사고의 조화, 건강한 관계 맺기. 도구는 종이요, 사고는 붓이다. 훌륭한 화가가 아무리 좋은 붓을 가져도 기본적인 드로잉 실력이 없으면 좋은 그림을 그릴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체계화 사고라는 기본기가 없으면 아무리 좋은 도구도 제대로 활용할 수 없습니다. 단계별 접근법. 일. 사고체계 수립. 머릿속에서 정보의 구조와 흐름을 명확히 합니다. 이. 아날로그 프로토타입. 간단한 스케치로 체계를 시각화합니다. 삼. 단순 디지털화. 기본적인 디지털 도구로 옮깁니다. 사. 정교화. 점차 도구의 고급 기능을 도입합니다. 적절한 도구 선택. 당신의 사고방식에 맞는 도구를 선택하세요. 연결과 관계를 중시한다면 노션, 간단한 기록과 검색을 원한다면 에버노트, 빠른 캡처와 태그 관리를 원한다면 맵리. F. 실패 사례에서 배우기. 템플릿 의존증. 다른 사람의 템플릿을 그대로 가져오면 실패합니다. 그 사람의 사고체계와 당신의 사고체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템플릿은 참고만 하고 자신만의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과도한 태그 시스템. 태그를 쉰 개 이상 만들면 오히려 아무 태그도 붙이기 어려워집니다. 단순하고 직관적인 태그 체계가 장기적으로 더 효과적입니다. 완벽주의의 덫. 처음부터 완벽한 시스템을 만들려고 하면 아무것도 만들 수 없습니다. 충분히 좋은 시스템에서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개선해 나가는 것이 현명합니다. G. 미래를 위한 체계화 사고. 에이아이 시대에 더 중요한 체계화 사고. 인공지능이 정보를 대신 정리해주는 시대가 와도 무엇을, 왜, 어떻게 체계화할지는 여전히 인간의 몫입니다. 에이아이는 도구일 뿐이며 그 도구를 어떻게 활용할지는 우리의 사고방식에 달려 있습니다. 평생 학습을 위한 기반. 체계화 사고는 단순한 정보관리 기술을 넘어 평생 학습의 토대가 됩니다. 새로운 지식을 체계적으로 습득하고 기존 지식과 연결하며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H. 시작을 위한 실전 과제. 오늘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세 가지 실전 과제. 일. 십 분 메모장 챌린지. 노션과 에버노트를 잠시 닫고 메모장을 펴세요. 지금 가장 혼란스러운 정보 영역 하나를 선택하고 간단한 구조로 정리해보세요. 십 분만 투자하세요. 이. 일상 관찰 일기.
하루 동안 마주친 카페 메뉴판, 병원 접수 시스템, 앱의 내비게이션 등등의 다양한 체계들을 관찰하고 그 장단점을 분석해보세요. 삼. 한 문장 체계화. 복잡한 프로젝트를 한 문장으로 설명해보세요. 이것은 본질을 이해하는 최고의 훈련입니다. I 마무리, 당신의 마음에 심을 씨앗. 체계화 사고는 단번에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의 작은 실천 속에서 자라나는 습관입니다. 도구에 매몰되기 쉬운 이 시대에 진정한 체계화는 외부의 도구가 아닌 내부의 사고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오늘 당신의 마음에 체계화 사고라는 씨앗을 심으세요. 물을 주고 햇빛을 쬐어주세요. 그러면 어느 날 그 씨앗은 당신의 일과 삶을 완전히 변화시킬 아름다운 나무로 자라날 것입니다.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